이걸 보세요.
This is the Ka-Bar knife, probably the single most significant weapon in the history of the United States Marine Corps.
K-bar 단검입니다. 아마도 미 해병대 역사상 가장 중요한 단일 무기일 것입니다.
What makes this knife so special?
어째서 이렇게 특별할까요?
That's what Leroy in Fort Lauderdale asked about in his email.
포트 로데일에 사는 리로이가 같은 질문을 해줬군요.
Bottom line, Leroy, Ka-Bar is sharp, stays sharp, and it's easy to sharpen.
리로이의 결론은 K-bar가 날카롭고 쉽사리 무뎌지지 않으며 잘 잘린다는 거죠. 제품 출시 1년 후 뉴욕의 올린에 자리한 K-bar 단검 제조회사에서는 새로운 일반용 해병대 단검을 출시했습니다. 그리고 들불처럼 번져 모든 전투 해병들은 하나씩 가지게 됐죠. 그들은 이걸 전투 무기로 사용했습니다. 지뢰를 제거하고 매일 먹는 전투식량의 깡통을 따는데도 이용했죠. 다른 군부대에서도 사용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전쟁이 끝날 무렵엔 100만 개가 넘는 K-bar가 사용됐죠. 비록 공식적인 생산은 1946년부터였지만 한국전과 베트남전에서도 해병대는 이 K-bar를 휘둘렀습니다. 지금까지도 많은 해병대원들이 이걸 사용합니다. 이건 쿠크리입니다.
This is the kukuri knife, sometimes called it's designed carried by the elite British regiments of Nepalese soldiers known as Gurkhas.
때론 구크리라고도 하죠. 엘리트 영국 군대 소속의 구르카라고 알려진 네팔 병사들에 의해서 전해졌습니다.
Jake asks, is the kukuri ornamental or is it a real weapon of war?
제이크는 이게 장식용인지 실전에 쓰였는지 그게 궁금하답니다.
The answer is that it's both.
대답은 둘 다 맞다입니다. 네팔의 군인들은 500년이 넘게 이 쿠크리를 써오면서 초자연적인 힘이 있는 마법의 무기라고 숭배했죠. 그러나 이 무기의 실제 힘은 L자 모양의 독특한 디자인에서 나옵니다. 직선의 칼보다 10배 이상의 위력을 발휘하죠. 뭔가를 베어낼 때 속도를 떨어뜨릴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구르카 전사들은 빠르고 조용히 공격할 때 이걸 사용했죠. 그들은 소리도 없이 순식간에
The cutting action with a kukuri is basically diagonal swipe.
이 쿠크리로 뭔가를 자를 땐 밑에서 위로 쳐 올리는 게 기본 기술입니다. 살벌하죠? 이 칼엔 전설이 있습니다.
And legend has it that a man can't unsheath his kukuri without drawing.
만약 쿠크리를 뽑아서 적의
Look at the time.
시간 좀 봐.
I got to get going.
가봐야겠군요.
Keep those emails coming in.
메일 보내주세요.
Semper Fi.
셈퍼 피 해산.
Carry on. Or is it a real weapon of war?
쓰였는지 그게 궁금하답니다.
The answer is that it's both.
대답은 둘 다 맞다입니다. 네팔의 군인들은 500년이 넘게 이 쿠크리를 써오면서 초자연적인 힘이 있는 마법의 무기라고 숭배했죠.
그러나 이 무기의 실제 힘은 L자 모양의 독특한 디자인에서 나옵니다. 이걸 보세요.
Take a look at this. It's a Ka-Bar knife.
K-bar 단검입니다. 아마도 미 해병대 역사상 가장 중요한 단일 무기일 것입니다.
Probably the single most significant weapon in the history of the United States Marine Corps. What makes this knife so special?
어째서 이렇게 특별할까요?
That's what Leroy in Fort Lauderdale asked about in his email.
포트 로델에 사는 리로이가 같은 질문을 해줬군요.
Bottom line, Leroy, Ka-Bar is sharp, stays sharp, and it's easy to sharpen.
리로이의 결론은 K-bar가 날카롭고 쉽사리 무뎌지지 않으며 잘 잘린다는 거죠. 제품 출시 1년 후 뉴욕의 올린에 자리한 K-bar 단검 제조회사에서는 새로운 일반용 해병대 단검을 출시했습니다. 그리고 들불처럼 번져 모든 전투 해병들은 하나씩 가지게 됐죠. 그들은 이걸 전투 무기로 사용했습니다. 지뢰를 제거하고 지금까지도 많은 해병대원들이 이걸 사용합니다. 이건 쿠크리입니다.
This is a kukuri knife, sometimes called it's the kind carried by the elite British regiments of Nepalese soldiers known as Gurkhas.
때론 구크리라고도 하죠. 엘리트 영국 군대 소속의 구르카라고 알려진 네팔 병사들에 의해서 전해졌습니다.
Jake asks, is the kukuri ornamental?
제이크는 이게 장식용인지 실전에 매일 먹는 전투식량의 깡통을 따는데도 이용했죠. 다른 군부대에서도 사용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전쟁이 끝날 무렵엔 100만 개가 넘는 K바가 사용됐죠. 비록 공식적인 생산은 1946년부터였지만 한국전과 베트남전에서도 해병대는 이 K바를 휘둘렀습니다.